이번 시간에는 개인사업자 및 근로소득자 관련 세법개정안 파헤치기 때문에 뭐 알게 모르게 이제 임대료를 인하를 시켜주셨지만은 이거에 대한 혜택이 있는지를 몰라서 적용을 못 받으신 분들이 되니까 야, 저번에는 내가 오십만 원인데 왜 백만 원을 내?
네.
이제 이러면서 이제 화를 내시잖아요.
맞습니다. 최근에 또 많이
저희가 봤었을 때는 그냥 제값 다 받으시고 카드 다 긁게 만드시고 차라리 매입에 관련한 부분을 잘 챙기시는 게 훨씬 이제 이상화 세무사와 조봉기 세무사를 통해서 좀 같이 한번 논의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세무탐구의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세무탐구 조봉기 세무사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런 멘트를 해보네요. 상당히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네.
자, 아, 지금 이제 저번 주에도 법인편에 대해 세법 개정안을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번 시간에는 개인사업자 및 근로소득자 관련 세법 개정안 파헤치기.
네.
네. 오늘도 여실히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저번 주에 했던 법인사업자 편에서도요, 개인사업자 분들께서 꼭 확인하셔야 되는 내용도 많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꼭 그 부분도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그 이외에 못 다뤘던 내용들을 좀 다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자, 첫 번째는 착한 임대인 세제 지원 관련 내용입니다.
네. 착한 임대인 관련해서 이제 이번에 코로나 시국에 이게 새롭게 좀 나왔던, 어, 세제 지원 혜택인데요.
네.
이 혜택 중 내용들 중에서 좀 대상을 좀 확대했다. 그다음에 또 적용 기한을 좀 더 연장했다라는 내용이에요.
네.
조금 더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대상 임, 어, 임차인입니다. 임차인의 범위가 확대됐다라고 해서요.
네.
뭐 저 임차인 요건 중에서 일 번 요건이 원래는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 이전이라고 돼 있었는데요.
음, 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이전부터 계속 임차하여 영업 목적으로 사용 중인, 어, 그런 임차인도 포함이 된다라는 내용으로 조금 더 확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또 추가된 내용이 있는데요. 기본적인 일에서 사 번 요건 이외에 또 추가된 요건이, 어, 폐업 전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요건을 모두 갖춘 자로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임대차 계약이 기간이 남은 어떤 경우까지 추가가 돼서 이렇게 임차인의 요건을, 어, 좀 더 추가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네네네.
적용 기한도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로 연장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그 착한 임대인 세제 지원 관련한 금액이 생각보다 큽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알게 모르게 이제 임대료를 인하를 시켜주셨지만은 이거에 대한 혜택이 있는지를 몰라서 적용을 못 받으신 분들이 없도록 어, 올해도 이 부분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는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뭐 사업소득자 보다는 이제 근로소득자, 중소기업 취업하시는 분들한테 한 번 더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이고요.
음, 음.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소득 감, 소득세를 감면해주는 혜택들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실제 벌어들이는 실 수령액, 그러면 실 이제 급여액이 높아지는 어, 그런 효과가 있겠죠.
음, 음. 네. 음, 음.
본인들이 여기 해당되는지 여부를 좀 확인하신 다음에요.
네.
어, 적용 받으시면 되고요. 그 적용 기한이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로 연장이 됐으니까 추가적으로 확인하셔서 꼭 혜택 받아보셔라. 예, 그런 취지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음, 저기 이제 대상 업종에 보면 음식점업도 이제 포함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런 대상이 되는, 어, 경력 단절 여성 관련한 분들은 이제 많이 활용을 해볼 수 있을 부분인 것 같고요.
네, 청년 노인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네네. 어, 실질적으로 이제 근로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이기도 하지만은, 어, 고용주 입장에서도 어, 저런 부분을 좀 잘 활용을 하셔서, 어, 근로자들을 좀 우수한 인력을 좀 뽑는데 활용을 해보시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세 번째는 부가가치세 예정고지 관련한 내용입니다.
네, 이건 개인사업자 분들한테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어, 개인사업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신고할 때, 어, 반기별로 신고를 하잖아요.
네.
대신에 분기마다 예정고지에 대한 개념이 있는데요.
음, 음.
그 예정고지에 대해서, 어, 그 부과를 제외하는 내용 중에 납부세액, 예정고지 납부세액이 삼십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과, 그 걷, 걷어내지 않거든요.
네네네.
걷어가지 않는데 그게 오십만 원 미만으로 좀 확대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네네.
또 하나가 추가된 게 뭐 재난 등의 사유로 납부할 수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 약간 조금 포괄적인 내용이긴 한데요.
음, 음. 네네네. 네, 네.
그 사유로서 뭐 재산 등에 대한 좀 심각한 손실이 있, 있었다거나 뭐 사업의 부도를 발생했다거나 등등의 그런 사유들이 추가가 됐다.
네네네. 음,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 부분 때문에 저희가 좀 힘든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정 고지를 한번 내셨으면 저희가 확정신고 때 마음이 되게 편한데, 예정신고 때 안 내셨는데 그러면은 오십만 원 정도가 이제 이월 되잖아요.
아, 그건 있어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정신고 때 오십만 원 냈었으면은 확정신고 때 백만 원의 세금을 낼 거였다라고 하면 오십만 원만 내시면 되는데 백만 원을 내니까 야, 저번에는 내가 오십만 원인데 왜 백만 원을 내?
네.
이제 이러면서 이제 화를 내시잖아요.
맞습니다. 최근에 또 많이 사업이 어렵다 보니까 이게 사실 조삼모사긴 한데 이게 한 번에 많이 내는 거하고 또 나눠내는 거 좀 효과가 좀 다 있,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살짝 이제 예정고지 안 내신 분들께서 갑자기 많아졌다고 좀 뭐라 하시는 경우가 있긴 있었죠.
네. 네. 전 국민이 이제 슬기롭게 되는 그날까지 저희가 이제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번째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청년 우대형 주택 청약 종합저축 관련 내용입니다.
네, 일단 이 내용 자체도요. 어, 사실, 어, 급여 소득자들과 관련된 내용이긴 한데 되게 좀 조용, 좋은 내용이기 때문에 꼭 활용해 보시라고 준비해 놓은 겁니다.
네. 네. 네.
예전에 한번 제가 청약 관련해서 제가 내용 다룰 때 잠깐 내용이 들어갔던 부분이에요.
그렇죠. 음.
청년 우대형 종합 청약종합저축에 대해서 거기서 원래 기존의 요건 같은 경우에는 총 급여액의 삼천만 원 또는 종합소득금액 이천만 원 이하인 사람한테 이 혜택을 주는 예, 내용이었는데요.
네. 네. 음, 음. 적용이 있었는데, 네.
그게 조금 더 확대가 돼서 총 급여액 삼천육백만 원 또는 종합소득금액 이천사백만 원 이하까지 그 요건이 조금 더 완화됐다.
음.
그런 내용이고요.
네네. 네.
해당 이 이자소득 비과세에 대한 혜택을 그 적용기한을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로 이 년 연장했다 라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일석이조죠. 청약도 바라볼 수 있고, 청약이 설사 안 된다 하더라도 저 부분에 대해서, 어, 이자 소득에 대한 비과세도 누려보고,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요즘엔 저런 거를 이제 잘 아는 사람들이, 어, 굉장히 트렌드하다.
네.
아, 아주 지시, 지성, 지성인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슬기로운 세무, 세무 탐구를 많이 보다 보면은 그런 지성인에 좀 가까워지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다섯 번째 내용으로 들어가 보시죠. 전자세금계산서 의무 발급 관련. 아, 이것도 획기적이네요. 네.
네, 이것도 개인 사업자 분들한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네.
원래 개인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직전 연도 공급가액, 그냥 매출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네.
매출액이 이억 원 이상인 경우에만 전자로 발행하라.
네.
그게 그렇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이로 발행하던가 그렇게 해도 뭐 제재, 제재 대상은 아니었어요.
그쵸.
근데 이제 그 기준을 조금 더 낮췄다.
네.
직전 연도 공급가액 매출액이 일억 원 이상인 사업자로 의무 발급 대상을 또 확대했다라는 개념입니다.
네. 그쵸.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개정 이유 나와 있네요. 음. 전국민 고용보험화, 이거를 위한 하나의 소득 정보를 조금 더욱더 확실히 좀 그 세무서에서 캐치하기 위해서 어, 만들어진 개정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쵸. 네.
대신에 이게 조금 의무를 많이 지우는 측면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에 대한 세액공제를 신설을 해가지고요.
음. 네.
어, 공제 대상은 뭐 직전연도 공급가액 매출액이 삼억 원 미만인 개인사업자들한테 이 세액공제 혜택을 준다.
네.
부가세, 그다음에 소득세에서 세액공제를 주, 혜택을 주겠다라는 내용을 들고 왔네요.
음, 음. 네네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 이후 분부터 공급하는 것부터 적용이 되는데, 사실 이제 좀 생각보다 많은 이제 결과물이 이제 산출될 것 같습니다. 어, 왜냐면은, 어, 실질 예전 같은 경우는 삼억 원으로 이제 시작했지 않습니까? 삼억 원에서 이억 원으로 내려왔고, 이제 일억 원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일 년, 일 년 매출액이 일억이 안 되는 분들을 <clears throat> 예상하기는 좀 힘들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일억 원이 이제 넘는 분들은 의무적으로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해야 된다. 발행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거기에 대한 페널티가 상당히 많이 도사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현금영수증 의무 발급 대상 업종 관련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매년 조금 추가가 되죠.
네네.
추가가 되고 있는데 이번에도 추가가 됐다는 내용이고요.
여기에 지금 약간 언급해 놓고 있는 거는 뭐 가전제품 수리업, 뭐 게임 연구 등 소매업, 뭐 운송장비용 주유소 운영업 등 음.
네.
열아홉 개 업종이 추가됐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좀 구체적으로 나오면은 그때 이제 업종을 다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는, 어, 그럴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 개정 이후에도 나오지만은 전국민 고용보험 로드맵이라는 내용을 제가 이제 자꾸 보다 보니까 아, 결국에는 저 내용은 과세 재원을 이제 투명화하겠다.
맞습니다. 네.
아, 이제 세무조사하고도 좀 이제 연관이 있는 것처럼 저는 자꾸 보여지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아마 기분 탓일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렇, 그렇다고 봐야겠죠. 아시는 분은 이제 알아들었을 것 같긴 한데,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칠 번 내용으로 이제 넘어가 보시죠. 소득세 중간예납 소액부징수 관련 내용입니다.
네, 요것도 아까 뭐 부가세 예정고지하고 좀 비슷한, 좀 다른 개념이지만 그냥 비슷하게 좀 이해를 하면 좋겠다 싶은 거고요.
네네.
음. 소득세 같은 경우에도요, 십일월 달에 그 반, 반기 정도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중간예납 의무를 지우고 있습니다.
네네.
마찬가지로 이것도 일 년치 한 번에 다 내면 좀 많을 수 있으니까 절반 정도를 먼저 걷어가겠다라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원래 기존에는 중간예납 세액이 삼십만 원 미만이면은 너무 소액이어서 징수하지 않겠다, 부징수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기준을 오십만 원 미만으로 조금 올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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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아까 전하고 비슷한 상황이 또 오월 달에도 발생을 하겠네요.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저희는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도와주십시오. 네. 자, 팔 번 면세농산물 의제 매입세 공제 관련한 내용입니다.
네, 요거는 뭐 이제 면세 농산물을 구입을 하셔서 이거를 과세사업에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의제매입세 공제라는 말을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네네.
조금 이제 이 세무, 세무적인, 세법적인 어떤 그런, 어, 개념이다 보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혜택을 주는 겁니다.
네. 네.
그 혜택을 주는 거를 유통기간을 좀 더 연장했다, 연장해서 계속 주겠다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음.
네.
네. 자, 이게 뭐 그런 내용이죠. 음식점 하시는 분들한테 해당 사항이 많은 부분인 건데요.
네.
부가가치세는 이제 판매되는 금액의 십 퍼센트를 내가 내는 개념인 거고, 내가 사온 부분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를 공제받는 개념인데, 면세를 항상 사오시잖아요. 뭐 쌀하고 고기하고 이런 거 이제 사오셔가지고 이걸 조리해서 이제 부가세, 과세 대상인 자산으로 이제, 어, 재화로 팔게 되는 부분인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면세로 가져오기는 하지만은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지 않았지만은 저기 이제 나오다시피 백팔 분의 팔, 한 칠 퍼센트 정도가 되게 되겠습니다.
네. 네.
그것을 백구 분의 구로 이제 상향을 시켜줬던 부분이 있었던 거고요. 그 부분을 혜택을 한 이 년 정도 더 끌고 가겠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요.
네. 네.
앞전에 나왔던 거 이제 전자세금계산서, 전자계산서에 대한 부분을 일억이라는 걸 이제 데드라인은, 카트라인은 이제 걸어, 걸어버렸지 않습니까?
네.
예전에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뭐 낙지나 고기에 관련해서 내가 아는 분한테 계산서를 더 받아오겠다.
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점점 이제 전국민 로드맵 아까 이제 나왔던 그런 이름 하에 이제 타이트하게 이제 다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예전처럼 어떻게 하면 좀 잘 피해가 볼까라고 고민하는 것보다도 슬기롭게 세금을 대처하는 자세를 좀 이제 이상화 세무사와 조봉기 세무사를 통해서 좀 같이 한번 논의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 내용으로 이제 넘어가 보시죠. 자, 신용카드 등 매출세액 공제 관련한 내용도 어, 이제 내용이 나오네요.
네, 이 부분도 어, 인지를 하고 계시는 사업자 분들께서가 많으셔야 되는데 많이 있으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신용카드를 이제 매출 전표를 발행한, 그러니까 신용카드나 현금영수증 같은 걸로 매출이 발생한 경우에는 어, 이제 현금만 가지고서 이런 증빙을 안 만들었을 경우에는 이게 어, 포착이 힘든데, 그런 포착 같은 것들을 좀 잘 도와줬다, 이런 측면에서 세액공제를 해주는 개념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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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부가세에서.
네네네.
그것도 원래는 이제 이천이십 년 말로 해가지고 적용 기한이 만료가 되는 거였는데 이 년도 연장해가지고 계속적으로 혜택을 주려고 하겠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신용카드에 대해서 매출이 일어나면은 뭐 일 점 몇 퍼센트마다 카드사마다 틀리긴 한데 카드 수수료를 내죠.
네. 맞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보존 차원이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인 거고, 또 다른 부분으로 볼 수도 있는 부분인 건데, 어찌됐든 확실한 거는 이 매출액에 대해서 신용카드가 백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면은 일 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꽤나 큰 금액이 나오질 않습니까?
네.
그래서 공제 한도도 오백이 아니라 천만, 연 천만 원으로 해줬기 때문에 부가세 개념으로 보면 육 개월 단위로 오백만 원의 부가세를 안 낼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이 현금을 유도하기 위해서 부가세도 깎아주고 뭐 일정의 할인도 해주고 이런 분들이 있는데, 사실 저희가 봤었을 때는 그냥 제값 다 받으시고 카드 다 긁게 만드시고 차라리 매입에 관련한 부분을 잘 챙기시는 게 훨씬 더 절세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인데, 좀 다른 이상한 방법을 선택을 하셔서 이상한 세무조사도 받고 이런 케이스가 되는 거를, 이런 거를 법을 좀 잘 활용을 하셔서 정상적인 범위로 좀 들어오시라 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말이 많아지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점점 점점 시어머니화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다음 한 열 번째, 어, 주제를 가지고 또 다시 얘기를 하죠. 기부금 세액공제 관련한 내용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네, 기부한 경우에 뭐 개인 사업자뿐만 아니라 이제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 법인 사업자는 이제 비용 처리를 하는 거고요.
네.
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액공제라는 개념이 있어요.
네.
공제 개념이 있는데, 어, 그 세액공제에 대한 한도가 이제 세금 세금 공제율이죠.
네네.
공제율을 조금 더 한씩 올렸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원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였는데 그걸 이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올려서 더 추가적으로 공제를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기부를 하려면 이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세금을 좀 적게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열한 번째 내용을 이제 보시죠. 소형주택에 대해서 간주임대료 과세특례 관련 내용입니다.
네, 이것도 사실은 되게 좀 지엽적인 내용이긴 하지만은, 어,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준비를 해왔는데요.
네.
간주임대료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임대업자 같은 경우에 보증금을 받았을 경우에는 그 보증금에 대해서 간주임대료를 산정을 해가지고 그거를 세금을 내, 내거나 부가세를 내게 돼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근데 이제 그거에 제외되는 소형주택이 있어요. 예, 그 소형주택에 대한 뭐 규모 같은 경우에는 세대당 사십 제곱미터 이하이면서 기준시가가 이억 원 이하인 주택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네. 네네.
이 주택에 대해서는, 어, 간주임대료 가-, 계산을 이제 배제시켜주는, 제외, 제외시켜주는 그런 특례가 있었는데 요거를 이 년 정도 더 운영하겠다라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음. 네. 저희가 이제 이 회차에 걸쳐서 이제 법인편, 개인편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오는데요.
네,
어, 이걸 만들면서 이런, 이런 생각도 이제 들었습니다. 이게 내년부터 시행되는 세법 개정안이지 않습니까? 뭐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행되는 것도 있고, 뭐 지금 또 현재도 진행되고 있는데 나는 처음 보는 내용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많은 분들이 실제적으로 제도적 안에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게 많은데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맞습니다. 네. 음,
그거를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자, 이런 것도 있으니까 혜택을 받으세요라는 세무사도 물론 있겠지만은 무지하게 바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저희 어머니도 그렇게 해드리지를 않습니다. 단언컨대 진짜 저희 어머니 보셔도 어쩔 수가 없는데, 저희 어머니가 아마 세금을 제일 많이 내고 계실 거예요. 저희 거래처 모든 분 중에서.
그럴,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것을 갖다가 아무것도 사이가 아닌 세무사가 나한테 알려주지 않은 거에 대해서 왜 안 알려줬지? 라는 거는 이제 앞으로의 시대에는 조금 맞지 않는 케이스에 해당을 한다. 그거를 서운해 하시지 말고요. 본인이 찾아서 아, 이런 것이 있구나라는 걸 어필을 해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선이 되지 않으면은 다른 분들을 찾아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합리적인 슬기로운 세무 생활을 하시기를 바라며 오늘 과정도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
네, 조봉기 세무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